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반복되는 우리의 일상, 그러나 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그늘 아래 오늘도 거하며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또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와 함께 그 손 붙잡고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내 힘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신 달란트, 내게 주신 그 사명, 그 길을 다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 그 어떤 길로 우리가 나아가지 않도록 멈춰 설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다 보면 때때로 늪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지치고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 손을 붙잡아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그 손 붙잡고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걸어왔던 길을 다시 되돌아보며 또 우리가 남은 우리가 걸어가야 할 그 길을 다시 달려갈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내 기도만이 아니라 우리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치고 낙심하고 시리에 빠져있는 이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눈에서 눈물이 이제 멈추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그들에게 주께서 다가와 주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육체적으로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병상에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간구하는 그러한 하나님 믿음의 가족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찾아가 주시고 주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새 마음을 주시고 다시 하나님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고쳐주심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낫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관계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있습니까? 부부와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교우들과의 관계 속에서 힘들고 지치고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가족들, 하나님 아버지, 그 엉켜진 실타래가 잘 풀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믿음으로 하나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멀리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또 파송한 선교사님과 또 우리의 후원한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 태국의 이국찬 선교사님과 인도네시아의 공성인 선교사님, 스위스의 김명환 선교사님, 쿠바의 이범찬 선교사님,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사역과 하시는 모든 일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잊지 않고 그 이름을 부르며 우리가 또 격려하고 위로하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오늘도 용기 내어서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수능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 열 명의 수험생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남은 이제 한 달여 시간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하게 하여 주옵시며 후회 없는 그러한 시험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일 년, 삼 년 아니 그들이 한평생을 살아오며 또 그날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그들의 모든 실력이 다 또 발휘되게 하여 주셔서 원하는 학교에 합격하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또 영광이 되고 그들의 간증이 되고 인생의 한 고비를 넘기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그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여러 또 숨은 곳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우리 많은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땀과 수고와 헌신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늘 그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또 심령을 다시 한번 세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몰랐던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알지 못했던 것들을 또 깨닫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푯대가 되어서 오늘도 달려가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